안녕하세요. 노마에TV의 노마입니다. 저는 오늘 수성구 도란로 수성시장에 나와 있고요. 수성시장이 많이 크진 않지만 제가 옛날에 참 이렇게 많이 왔는 동네입니다. 서울떡집 있고요. 여기 통영오리 파는 골목으로 들어오시면, 와, 진짜 옛날 골목이죠. 조금만 걸어 들어오시면 됩니다. 오시다 보면은 국수집이 있는데 수제비도 맛있고 하지만 잔치국수를 좀 싸게 먹을 수 있고, 특별히 이 집이 전이 있어요. 전이 약간 랜덤인데 그렇다는 걸 감자전 해줄 수도 있고 뭐 화전할 때도 있고 그러는데, 오늘 지나가다 모처럼 어머니가 들어있어 해가지고 두 바퀴 돌다가 오늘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한번 찍으려 합니다. 같이 들어가 보시겠습니다. 영천국수고요. 잔치국수, 칼국수, 찹쌀수제비, 밀가루 수제비. 영천국수 잘하는 집. 자, 메뉴판 보시면 칼국수 거의 다 6,000원. 전원 올랐네요. 3,000원인데 4,000원. 그래도 착합니다. 각종 김치, 반찬, 제사나무 좀 먹습니다. 안에 이런 게 있는데 저희는 밖에 한 테이블 야외 감성으로 먹어보겠습니다. 골목, 옛날 골목 감성 죽이죠. 깍두기와 무생채를 먹는데 막걸리 한 잔을 먹으니까 갑자기 서비스 안주로 번데기 하면 또 생각나는 사람이 있네요. 보고 있죠? 와, 오늘은 배추전입니다. 배추전. 이야, 기가 막힌. 자, 오늘은 배추전에, 청양고추 쫙 해가지고 원래 3,000원인데 올라서 4,000원 괜찮습니다. 비빔국수 6,000원 비주얼인데 오늘 너무 많이 줬다, 7,000원 받아야 되겠다 이러시네. <laughs> 6,000원 더 줘도 되고 7,000원 줘도 되고. 자, 한번 내용물 한번 볼까요? 김가루에 막 상추 막 오이에 막, 와, 이거 뭐 1인분 양인데 무슨 3명 먹어도 되겠다. 이야, 튀기네. 막걸리하고 이렇게 오랜만에 촬영하고 있으니까 낮술 한잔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그냥 맛보기를 주셨는데 딱 봐도 진한다. <laughs> 진짜 어릴 때 어머니 해주신 맛이네. 일단 막걸리 한 잔 먹고, 보니까 소주도 팝니다. 와, 두꺼워요 배추전. 청양고추 딱 넣어가.
와, 막 폭탄처럼 주시네, 폭탄처럼. 제가 덩치가 좋아서 많이 먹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많이 먹진 않습니다. 많이 마시지. 와, 이거 뭐다 먹는 이거 미친다, 미쳐, 막 오늘 막. 그래도 어머니 해주셨는데 어머니 생각해가지고 또 먹어야죠. 비빔국수. 이 집 잔치국수도 양이 많습니다. 아, 이건 그거다. 그 어떤 비교도 없이 딱 고추장과 식초 이거만. 보통 이제 좀 잘하는 데 가면 설탕도 좀 달달하고 막 청양고추 뿌리고 그러는데 그런 것도 없고 그냥 고추장 식초 끝. 하지만 이 감성에 젖는다. 그럼 저도 이렇게 이 시간에 먹는 것도 참 오랜만이지만 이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사실 이런 데는 혼자 와서 딱 비 올 때 오면 진짜 감성 젖는데, 제가 생전 안 먹는 막걸리를 먹는데 옆에 보니까 어르신들 소주 드시네요. 소주 팝니다. 오전 6, 7시 좀 나오신대, 육수 때문에. 근데 제가 봤을 때 한 8시 좀 넘어야 될 것 같고, 저녁 7시까지 하시고, 일요일도 하신답니다. 조금 개인 사정이 있을 때 안 오시고, 뭐 그런 거니까 참고하시고요. 제발 부탁인데 이런 집은 뭐 유튜브 보고 왔네, 뭐 노마에 그런 법 잘 모르시니까 오셔서 조용하게 드시고 가시면 됩니다. 혼밥 가능하네. 이런 게 시장 인심 아닙니까? 와, 이것도 원래 한 잔에 팔거든요. 한 병에 4,000원에 파는 건데 이거를 두 잔씩으로 그냥 주시고 먹어보라고. 너무 많다 하니까 저는 다 못 먹으면 사줄게! 그런 시장의 잔정들이 있습니다. 또 계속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4,000원.
옛날 그 옛날 집에서 그 오리지널 그거 그대로지.
아, 진짜 맛있어. 와, 이게 4,000원. 공짜로 공짜 4,000원 이거. 오늘은 자리값까지 해가지고 잔돈 안 받을게요. 4만원 끝.
에이, 그럼 너무 미안.
에이, 번데기 값 1,000원.
<laughs>
우리 이모님 승승장구하십시오.
예, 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 네, 여기는 뭐 보니까 어르신들이 많이 혼자서 많이 오시는 집이네요. 그러니까 저희 구독자들이 많이 오면 또 어르신들 싫어할 수 있는데, 어쨌든 제가 찍은 집 중에서 막 국수가 억수로 맛있다 이런 건 아니지만 분위기 좋고 인심 좋고 이런 집입니다. 그러니까 계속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니까 저는 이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라이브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. 왜냐하면 너무 분위기 좋고요. 좋은 집인 것 같아요. 시장 인심도 좋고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